안녕하세요. 세금 읽어주는 여자 자닮세무회계 송애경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부가가치세 신고와 관련돼서 간이과세자의 부가가치세 신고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부가가치세 그 개정세법 내용 중에 간이과세자에 대한 그 내용이 많이 대두가 되었는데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이 내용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시작하겠습니다. 간이과세자와 관련된 그 주요 내용을 각 항목별로 정리를 해보면요. 첫 번째 적용 기준은 간이과세 적용 기준 금액이 종전 직전 연도의 공급대가 합계액이 사천팔백만 원 미만에서 팔천만 원 미만으로 상향 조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부동산 임대업이라든가 과세 유흥 장소를 경영하는 사업자인 경우에는 종전과 동일하게 사천팔백만 원 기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납부의무 면제와 관련돼서도요. 종전 해당 과세기간의 공급대가 합계액이 삼천만 원 미만에서 사천팔백만 원 미만으로 상향 조정이 되었습니다. 간이과세자와 관련돼서 중요하게 대두되는 논점 중에 하나가 세금계산서 발급과 관련된 사항인데요. 그 내용을 같이 살펴보시면은 직전연도 공급대가 합계액이 사천팔백만 원 미만인 자와 신규 사업 개시자의 최초 과세 기간 중에 간이과세 적용을 받는 개인 사업자를 제외하고 업종 등을 대상으로 세금계산서 발급 대상자에 해당이 될 경우에는 이 두 가지 예외를 제외하고는 세금계산서를 발행하여야 합니다. 이렇게 간이과세자가 발행한 세금계산서를 수취한 일반과세자인 경우에는요, 매입세액 공제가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가산세와 관련된 그 간이과세자의 내용을 좀 보시면은요, 사업자 등록과 관련돼서는 미등록이라든가 위장등록, 즉 타인 명의로 이제 등록을 하는 경우 있잖아요. 이렇게 사업자 등록과 관련된 가산세가 일반 과세자에 비해서 오십 퍼센트로 하향 조정된 당해 공급 대가의 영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페널티가 부과가 됩니다. 매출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관련 가산세는요, 제출을 하지 않았거나 부실기재 분이제, 부실기재로 잡혀있을 경우에는 영 점 오 퍼센트에 해당되는 가산세가, 그리고 예정신고 때 제출을 하지 않고 확정신고 때 제출하는 지연 제출과 관련돼서는 영 점 삼 퍼센트에 해당되는 페널티가 부과가 됩니다.
세금계산서 미수취 가산세인 경우에는 세금계산서 발급 의무가 있는 사업자로부터 재화 또는 용역을 공급을 받고 당해 세금계산서를 받지 아니한 경우에는 이때도 역시 공급 대가의 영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페널티가 부과가 됩니다. 세금계산서 등을 발급을 받고 우리가 수취세액 공제를 받지 아니한 경우로서 경정기관의 확인을 거쳐 납부세 계산 시 당해 매입세액으로 공제를 받는 경우에 이때에도 역시 공급가액의 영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페널티가 부과가 됩니다. 주의하실 점은요, 이때는 공급 대가가 아니고 여러분 공급가액입니다. 간이과세자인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 이후부터는 의제 매입세액과 관련돼서는 전액 공제가 배제가 되겠습니다. 세금계산서라든가 신용카드 매출전표 수취와 관련돼서 그 세액공제 내용을 한번 보시면은요, 간이과세자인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십일일 이전인 경우에는 여러분도 아시는 바와 같이 매입세액의 각 업종별 부가가치율을 곱한 금액을 우리가 신용카드 세금계산서 수취와 관련된 세액공제로 적용을 받았으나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 이후부터는 세금계산서 등 매입액의 매입액입니다. 즉 부가가치세가 포함된 공급 대가의 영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이 수취세액 공제로 가능합니다. 이 내용이 변화가 됐으니까 여러분 요번에 이천이십일 년 이제 간이과세 신고와 관련돼서 그 간이과세자의 부가가치 신고 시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십일일 이전 분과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 이후 이후분으로 나누어서 구분을 해서 계산을 하셔야 되는 점 양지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그러면 우리가 일반 과세자와 간이과세자의 그 부가가치세가 대략적으로 앞서 살펴본 내용에 의하면 변, 이 차이점이 발생을 하는 것 같은데, 그러면 우리는 이번에는 일반 과세자와 간이과세자를 나누어서 그 각각의 항목별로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적용 대상을 보시면요, 일반 과세인 경우에는 간이과세자 외의 모든 사업자겠죠. 이때 법인을 포함을 합니다. 왜냐하면 법인은 간이과세를 적용받지 못하잖아요. 그리고 간이과세인 경우에는 직전 일 년, 일, 영 년의 공급 대가가 여러분 앞서 살펴보신 바와 같이 팔천만 원으로 상향 조정이 됐잖아요. 팔천만 원에 미달하는 개인 사업자를 그 적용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동산 임대업이라든가 과세 유흥장소를 경영하는 개인 사업자인 경우에는 종전과 동일하게 사천팔백만 원에 미달해야만이 간이과세를 적용받을 수가 있습니다. 적용 배제와 관련돼서는 일반 과세자에 대해서는 그 규-, 법적 규정이 없고요. 간이과세인 경우에는 간이과세가 적용되지 않는 다른 사업장을 보유하고 있거나 혹여 간이과세 배제 업종을 영위하고 있는 등 우리가 국세청 고시로 열거하고 있는 그 규정에 해당이 된다 그러면 이때는 간이과세를 적용받을 수가 없습니다.
과세기간을 살펴보시면은 일반과세인 경우에는 일 년을 여러분도 아시는 바와 같이 일 기, 이 기로 나누어서 이 과세기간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간이과세인 경우에는 일 년을 일 과세기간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세액 계산과 관련돼서 과세표준은 일반과세자인 경우에는 부가가치세를 제외한 공급가액을 그 과세표준으로 산정을 하고 있고요. 간이과세인 경우에는 부가가치세를 포함한 공급대가가 과세표준에 해당해, 해당되겠습니다. 세율은 동일하게 십 퍼센트 영세율 적용 대상인 경우에는 영 퍼센트의 세율이 적용이 되고요. 납부세액 계산과 관련돼서는 우리가 일반과세인 경우에는 공급가액의 십 퍼센트를 곱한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차감한 금액이 납부세액에 해당이 됩니다. 즉 전단계 세액공제법에 의한 계산 방식이기 때문에 일반과세인 경우에는 이러한 이론적 논리를 따라가는데, 우리가 간이과세자인 경우에는 그 예외로서 공급 대가의 업종별 부가가치율에 십 퍼센트를 곱한 금액을 납부세액으로 산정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대손세액과 관련돼서는 우리가 일반과세인 경우에는 대손세액 공제와 그 가산에 대한 규정이 법적으로 정해져 있는데요. 간이과세자와 관련돼서는 대손세액 공제를 적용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어서 매입세액 공제와 관련돼서는 우리가 일반과세자인 경우에는 매입세액의 전체를 다 매입세액 공제로 인정을 해주는데요. 사업과 관련돼서 이제 발급받은 세금계산서 매입분에 대해서는 그 매입세액의 백 퍼센트 전액을 인정을 해줍니다. 하지만 간이과세자인 경우에는 원칙적으로는 불공제를, 불공제를 원칙으로 하고 있지만, 하지만 매입세금계산서 등 수취세액 공제에 대해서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즉 앞서 살펴본 내용과 같이 공급 대가의 영 점 오 퍼센트를 곱한 그 금액을 매입세금계산서 등에 해당하는 수취세액 공제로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의제매입세액 공제와 관련돼서도 이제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우리가 일반과세자인 경우에는 음식점 업중에 과세 유흥 장소라든가 제조업인 경우에는 현재 매입가액의 백이분의 이에 해당하는 의제매입세액 공제를 인정해주고, 이 이외인 경우에는 백팔분의 팔에 해당하는 의제매입세액 공제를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간이과세자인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 이후부터는 당해 의제매입세액 공제를 전혀 적용받을 수가 없습니다. 전자신고 세액과 관-, 관련해서는요, 일반과세자인 경우에는 만 원을 간이과세와 동일하게 이제 납부세액에서 공제를 하지만 일반과세자인 경우에는 환급이 발생을 한다 그러면 그 환급세액에 요 전자신고 세액공제 만 원을 가산을 해서 환급을 해줍니다. 하지만 간이과세인 경우에는 납부세액에, 납부세액이 발생을 하지 않다 하더라도 이렇게 전자신고세액공제 만 원에 대해서는 환급 불가, 환급이 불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신용카드 발행세액공제와 관련돼서는 간이과세자라든가 일반과세자 동일하게 발행 결제 금액의 일 점 삼 퍼센트 일 년 연간 한도 천만 원을 한도로 해서 공제해주고 있습니다.
가산세와 관련돼서는 우리가 간이과세자라든가 일반과세자인 경우 모두 세금계산서 관련 가산세가 있고요. 미등록 가산세는 우리가 일반과세자인 경우에는 공급가액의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페널티가 부과가 되지만 간이과세자인 경우에는 공급대가, 부가가치세까지 포함된 그 당일 공급대가의 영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페널티가 부과가 됩니다. 세금계산서 교부 의무와 관련돼서 그 내용을 살펴보시면은요. 일반과세인 경우에는 세금계산서 교부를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거래징수 의무가 당연하고요. 하지만 간이과세자인 경우에는 영수증을 교부해야 되고 거래징수 의무가 없습니다. 하지만 앞서 살펴봤던 세금계산서 발행 의무가 있는 사업자였죠. 앞서 살펴본 내용을 한번 더 보시면은 직전연도 공급대가 합계액이 사천팔백만 원 미만인 자와 신규 사업 개시자 중에 최초 과세기간 중에 간이과세 적용 개인 사업자를 제외한 나머지 업종 등이 세금계산서 발급 대상자에 해당이 한다, 해당된다. 그럼 그때는 세금계산서를 발행을 해야 되잖아요. 이러한 경우에는 당해 이제 세금계산서 <clears throat> 교부 의무가 있습니다. 신고 납부와 관련돼서는요. 법인인 경우에는 일반과세, 이제 일반과세에 대해서 법인인 경우에는 예정신고, 확정신고 납부 의무가 있고요. 개인인 경우에는 예정고지 징수를 원칙으로 하고 확정신고 납부 의무가 있습니다. 간이과세인 경우에는 확정신고 납부 및 예정부과를 하는데요. 세금계산서 발급자인 경우에는 예정신고 의무가 발생합니다. 다음으로 납부 의무 면제와 관련돼서는 일반과세인 경우에는 당해 규정이 없습니다. 하지만 간이과세인 경우에는 당해 과세기간의 공급대가가 사천팔백만 원 미만이다 그러면 이때는 부가가치세 납부 의무가 면제가 되겠습니다. 일반과세 포기라든가 간이과세 포기와 관련돼서 일반과세 포기 제도는 현재 없고요. 간이과세자인 경우에는 간이과세를 포기하고 일반과세로 전환이 가능하겠습니다. 이상에서 오늘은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에 이제 간이과세와 관련돼서 부가가치세법에서 좀 이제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 이러한 내용 중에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내용일 것 같은 그 내용을 제가 간추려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상의 내용이 여러분이 부가가치세 신고와 관련돼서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